쉬운 한글 영어 보이우드 주요 문장 외우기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, be a owl. 이건, be a owl. 이건 <�humiono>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Cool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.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. 칼리고 아트레우스. Uh, uh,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. 칼리고 아트레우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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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. 칼리고 아트레우스.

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야 칼리고 아트레우스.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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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리고 아트레우스. <Batman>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. 칼리고아트레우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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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자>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uh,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That would a magnificent owl, Coligo Atrium. That would be a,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, Coligo Atrium. That would be a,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, Coligo Atrium. That would be a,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. thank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 a l a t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 아, a l a <sa> t <notions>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, 칼리고 아트레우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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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res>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이건 큰 부엉이 나비일 거야 칼리고 아트레우스 <목소리> Atreus. That would be a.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. Paligo atrient. That would be a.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. A magnificent owl, collego Oatrius. That, uh, that, that would be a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, collego Oatrius. That would be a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, collego Oatrius. That would be a that would be a magnificent owl, collego Oatrius. She 한글 영어 boyhood. 주요 문장 외우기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